전기산업기사 실기 단답 이천십일 년 일 회. 저압전로의 배선이나 기기에 대한 절연 측정을 하기 위한 절연저항 측정기는 몇 비 급을 사용하는가? 오백 비. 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 네 가지를 쓰시오. 일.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이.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 삼. 기전력의 파형이 같을 것. 사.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을 것. 분기 브레이커의 오십 에이에프에 대해서 에이에프와의 의미는 무엇인가? 에이에프. 차단기 프레임 전류. 엣. 차단기 트랩 전류. 조명기구 배선에 사용할 수 있는 전선의 최소 굵기는 몇인가? 단, 조명기구는 이백 비 용이라 한다. 일 점 오. 배지 저항률을 낮추기 위한 접지, 저감재의 구비 조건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일. 안전할 것. 이. 전기적으로 양도체일 것. 삼. 지속성이 있을 것. 사. 전극을 부식시키지 않을 것. 오. 작업성이 좋을 것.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울타리의 높이와 울타리로부터 충전 부분까지의 거리의 합계는 삼십오 케이비, 이하는 오 엠, 삼십오 케이비, 초과 백육십 케이비, 이하는 육 엠, 백육십 케이비, 초과 시 육 엠에 백육십 케이비를 초과하는 십 케이비 또는 그 단수마다 십이 씨엠를 더한 값 이상으로 한다. 이 회. 전력용 콘덴서 설치 장소 두 가지와 전력용 콘덴서 및 직렬 리액터의 역할을 간단히 설명하시오. 전력용 콘덴서 설치 장소. 일. 부하 측에 설치. 이. 수전 측 모선에 집중하여 설치. 전력용 콘덴서의 역할. 역률 개선. 직렬 리액터의 역할. 제오 고주파 제거. 배지전압이란 무엇인지 접지식 전로와 비접지식 전로를 구분하여 설명하시오. 일. 접지식 전로. 전선과 대지 사이의 전압. 이. 비접지 전로. 전선과 그 전로 중 임의의 다른 전선 사이의 전압. 동기발전기를 병렬 운전시키기 위한 조건 네 가지만 쓰시오. 일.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이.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 삼. 기전력의 파형이 같을 것. 사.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을 것. 씨티는 운전 중에 개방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 이유는 씨티 이 차 측 절연 보호를 위해서. 피티의 이 차 측 정격 전압과 씨티의 이 차 측 정격 전류는 일반적으로 얼마로 하는가? 피티의 이 차 정격 전압 백십 비, 씨티의 이 차 정격 전류 오.
괄호 안에 알맞은 답을 적으시오. 풀장용 수중 조명 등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일 차 측 전로의 사용전압 및 이 차 측 전로의 사용전압이 각각 사백 비 미만 및 백오십 비 이하인 절연 변압기를 사용할 것. 절연 변압기는 그 이 차 측 전로의 사용전압이 삼십 비 이하인 경우에는 일 차 권선과 이 차 권선 사이에 금속제의 혼촉방지판을 설치하여야 하며 또한 이를 제일 종 접지 공사를 할 것. 절연 변압기의 이 차 측 전로의 사용전압이 삼십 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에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할 것. 동작 시에 아크가 생기는 것은 목재의 벽 또는 천장 기타의 가연성 물체로부터 얼마 이상 떼어놓아야 하는가? 고압용의 것 일 엠 이상, 특고압용의 것 이 엠 이상. 가스 절연 개폐장치 기스의 구성품 네 가지를 쓰시오. 일. 차단기. 이. 단로기. 삼. 계기용 변압기. 사. 변류기. 삼 회 백오십사 케이브이 변압기가 설치된 옥외 변전소에서 울타리를 시설하는 경우에 울타리로부터 충전부까지의 거리는 약 얼마 이상 되어야 하는가? 단, 울타리의 높이는 이 엠 이다. 사 엠. 금속 덕트에 넣는 저 전선의 단면적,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 은 금속 덕트 내부 단면적의 몇 이하가 되도록 해야 하는가? 이십. 전등 전력용, 소세력 회로용 및 출퇴 표시 등 회로용의 접지극 또는 접지선은 피뢰침용의 접지극 및 접지선에서 몇 엠 이상 이격하여 시설하는가? 이 엠. 철주의 절연전선을 사용하여 접지공사를 하는 경우 접지극 지하 칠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깊이에 매설하고 지표상 이 엠까지의 부분에는 합성수지관 등으로 덮어야 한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접지선이 사람에 접촉할 우려가 있는 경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시설한다. 다음 문제를 읽고 적합한 접지공사의 종류를 쓰시오. 일. 사백 비 미만의 저압용 기계기구의 철대 또는 금속재 외암. 제삼 종 접지공사. 이. 고압 진상용 콘덴서의 외암. 제일 종 접지공사. 삼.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약전류전선 등과 접근 교차할 경우에 시설하는 보호망. 제일 종 접지공사. 사. 고압 계기용 변성기의 이 차 측 전로. 제삼 종 접지공사. 오. 고압에서 저압으로 변성하는 변압기 이 차 측 일 단자. 제이 종 접지공사. 델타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던 중 한 상의 변압기에 고장이 생겨 이것을 분리하고 나머지 이대로 삼상 전력을 공급하고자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일. 이때의 결선 명칭을 쓰시오. B B 결선. 이. B 결선과 델타 결선의 출력 비는 오십칠 점 칠.
배전선로에 있어서 전압을 삼 케이브이에서 육 케이브이로 상승시켰을 경우 승압 전과 승압 후의 장단점을 설명하시오. 장점 일. 전력 손실이 칠십오 경감된다. 이. 전압 강하율 및 전압 변동률이 칠십오 경감된다. 삼. 공급 전력이 네 배 증대된다. 단점 일. 변압기, 차단기 등의 절연 레벨이 높아지므로 기기가 비싸진다. 이. 전선로, 애자 등의 절연 레벨이 높아지므로 건설비가 비싸진다. 티에이차의 명칭과 기능을 설명하시오. 명칭, 열동계전기, 기능, 과전류로부터 전동기의 소손을 방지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